안녕하세요. 남윤희 선생님입니다. 이번 시간엔 인수와 소인수 그리고 소인수 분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가 볼게요. 자, 먼저 인수와 소인수. 자, 자연수 ABC에 대하여 A는 B 곱하기 C일 때 B와 C를 A의 인수라고 하며 B와 C가 소수인 경우는 소인수라고 한다라고 읽어보았는데 아, 무슨 소리지? 이런 <laughs> 생각이 좀 들 수 있을 것 같아요. 간단하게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. 자, 10이라는 수는 우리 2 곱하기 5라고 할 수 있겠죠. 10은 2 곱하기 5입니다. 자, 이때 2하고 5를 10의 인수라고 말할 수 있고요. 그런데 마침 2하고 5가 소수잖아요. 그러면 이때 이 아이들은 소인수라고 하겠다라는 겁니다. 이해되시나요? 하나 더 해보도록 할게요. 12라는 수가 있어요. 2 곱하기 6으로 12를 만들어낼 수 있죠. 자, 이때 2와 6은 12의 뭐라고요? 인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여기 6은 소인수라고 할 수 있나요? 소수가 아니기 때문에 소인수는 아니죠. 그래서 이때는 2와 6은 12의 인수다라고만 할 수 있는 겁니다. 자, 정리되셨으면 다음으로 넘어갈게요. 자, 이제 소인수 분해라는 것을 할 텐데요. 소인수 분해란 뭐냐면 1보다 큰 자연수를 소인수만의 곱으로, 소수만의 곱으로 나타낸 것을 소인수 분해라고 합니다. 자, 그러면 36을 우리가 이제 소인수 분해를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 소수들로 나눠주셔야 돼요. 자, 가볼게요. 거꾸로 나눗셈을 해주시면 되는데요. 가장 작은 소수를 먼저 떠올려 보세요. 36을 나눌 수 있는 가장 작은 소수 누굴까요? 2죠. 그래서 2로 나눕니다. 2, 1은 2, 2, 8, 16 됐죠. 자, 또 누구로 나눌 수 있나요? 2로 나눌 수 있죠. 또 2로 나눕니다. 2, 9, 18 됐어요. 이제 2로는 안 돼요. 그러면 이 다음으로 큰 수 중 누가 있을까? 3이 있습니다. 3, 3, 9 하고 끝났어요. 자, 지금 이 36이라는 수는요. 2 곱하기 2 곱하기 3 곱하기 3으로 이루어져 있죠. 그래서 자, 2 곱하기 2 곱하기 3 곱하기 3이라고 쓰지 마시고 어떻게 표현할 수 있나요? 거듭제곱으로 표현할 수 있죠. 그래서 자, 2가 두 번 곱해졌으니까 2의 제곱 곱하기 3도 두 번이네요. 3의 제곱 이렇게 해결할 수 있는 겁니다. 자, 소인수분해 아시겠죠? 자, 이번엔 또 63을 또 소인수분해를 하고 소인수를 말해보아라 그랬어요. 자, 이때 소인수는 누굴까요? 2와 3이요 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. 자, 63도 해보죠. 누구로 나눌까요? 2는 안 되고요. 3으로 나누겠습니다. 3, 2, 6, 3, 1은 3 됐죠? 3으로 또 나눌게요. 3, 7, 21 끝났네요. 자, 63이라는 수는 3 곱하기 3 곱하기 7로 이루어져 있고 거듭제곱으로 나타내면 3의 제곱 곱하기 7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요게 바로 이제 소인수 분해를 한 거고요. 문제에서는 소인수를 또 말해보래요. 말해야죠. 3과 7입니다. 라고 말해주시면 되겠습니다.
자, 이번에는 소인수 분해를 이용해서 제곱수를 만들어 볼 수 있어요. 제곱수란 뭘까요? 같은 수를 두 번 곱한 수. 가장 작은 수 누가 있을까? 1이 있습니다. 1 곱하기 1은 1이죠. 네, 1 제곱수예요. 2를 두 번 곱하면 네, 4가 되고요. 3 두 번 곱하면 9가 되고요. 4 두 번 곱하면 16이 되고요. 하나만 더. 5 곱하기 5 얼마일까요? 25. 얘네들이 다 제곱수예요. 자, 근데 뭐라고 했죠? 소인수 분해를 이용해서 제곱수를 만들어 볼 수 있대요. 자, 문제를 통해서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. 120에 가장 작은 자연수를 곱해서 제곱수를 만들어 보래요. 그냥 이렇게 120 가지고만 하려고 하면 약간 좀 어렵게 느껴지죠. 그래서 뭘 한다? 소인수 분해를 하는 겁니다. 120 소인수 분해 해보도록 할게요. 가장 작은 소수 누구? 2로 나누시면 되겠죠. 자, 60이 됩니다. 또 2로 나눌게요. 30이 되죠? 2로 나눕니다. 15가 돼요. 자, 이제 3으로 나누죠. 3, 5, 15 됐습니다. 자, 소인수 분해를 해보니까 2의 세제곱 곱하기 3 곱하기 5예요. 자, 이제 이걸 가지고 어떻게 제곱수를 만들어낼 수 있을까? 자, 제곱수의 특징. 모든 그 소인수들의 지수가 짝수입니다. 자, 여러분 4 곱하기 4 얼마죠? 16이잖아요. 4는 2의 제곱, 2의 제곱, 즉 2의 4제곱이에요. 그쵸? 지수가 짝수란 말이에요. 자, 6, 6, 36. 그죠? 자, 6 곱하기 6이 36인데 6은 2 곱하기 3이죠. 2 곱하기 3이에요. 그래서 2의 제곱 곱하기 3의 제곱. 자, 지수가 다 어때요? 짝수란 말이에요. 그래서 제곱수를 만들려면 지수가 짝수가 되게 만들어주면 되겠구나. 그럼 지금 소인수 분해를 해놓은 이 결과값을 보세요. 2의 세제곱 곱하기 3 곱하기 5. 지금 여기 아무것도 안 쓰여져 있는 것은 지수가 1이라는 얘기예요. 지수가 다 지금 홀수죠. 아, 그렇다면 누가 필요할까? 2 하나 필요하고요. 3도 하나 필요하고요. 5도 하나가 더 필요하네요. 즉 여기서는 가장 작은 자연수를 곱해서 제곱수를 만들어라 라고 했거든요. 가장 작은 자연수는 누굽니까? 바로 이 아이죠. 30입니다. 30을 곱하면 제곱수가 돼요. 자, 정리해 볼게요. 우리가 30을 곱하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? 2의 4제곱 곱하기 3의 제곱 곱하기 5의 제곱 이렇게 되잖아요. 그럼 누굴 두 번 곱한 것인가? 요것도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죠. 자, 2가 4개 있어요. 자, 두 바구니에 똑같이 사이좋게 나눠주시면 됩니다. 그럼 2의 제곱, 2의 제곱 이렇게 나누면 되겠죠? 3 두 개니까 하나씩 가져가면 됩니다. 5 두 개네요. 하나씩 가져가면 돼요. 요렇게. 자, 이 수가 누굴까요? 아, 2는 4, 4, 3, 12 곱하기 5니까 60이죠. 60 곱하기 60, 즉 60의 제곱이 되는 제곱수를 만들 수 있다. 이게 누굴까요? 3600이에요. 네. 자, 이렇게 해서 소인수 분해를 이용해서 제곱수를 만드는 방법까지 안내를 해드렸습니다. 자, 오늘 배우신 내용들 잘 기억하시기 바라고요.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날게요.